부산 최고 분양가 청약 경쟁률 22.6대 1, 1169일 만에 부산 집값 하락 멈췄다. 최근에 이런 기사들 부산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남천동 서밋 엄청 15억이 넘는 분양가에도 15,000명 이상이 청약을 넣어서 충격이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부산도 집값, 전세가 둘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즘 청약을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부산으로 부동산으로 돈 벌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선생님은 요즘 부산 부동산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렵습니다. 아무리 투자를 많이 해봤다고 해도 지금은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시장 상황은 아닌데 이런 시국에 베뉴브 해운대 청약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분양가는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숨만 나오지만 이걸 무시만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부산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 사실 해운대구 KB 매매지수를 보시면 떨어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안정적으로 바닥으로 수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전세는 이미 반등에 성공해서 조금씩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7월에 분양한 르엘 리버파크 센트럴 경쟁률 5대1이 뭐냐 망했다 했었고 서밋 리미티드 남천 15억인데 누가 사냐 했었습니다만 20대 1이 넘는 경쟁률의 계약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래서 해운대도 불안한 상황이 되었는데 네? 그럼 이번에 베뉴브 해운대 청약 넣으실 거라고요? 사실 나쁘지 않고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여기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분양가 너무 비싸다, 여기 잡으면 후회한다 이야기 하시던데 그럴만도 한 게 분양가를 보시면 전용 59제곱미터는 8억 2천만 원대에서 8억 8천만 원까지, 전용 84제곱미터는 12억 중반대에서 13억 8천만 원대까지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발코니 확장비는 2천만 원 수준입니다. 그나마 시스템 에어컨은 발코니 확장이면 무상이긴 하지만 이것저것 하면 4에서 5천만 원은 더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라 평균적으로 13억 중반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가격 어떠십니까? 괜찮으신가요? 사실 13억이라는 돈 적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 베뉴브 해운대가 장점도 많기 때문에 완판이 된다는 말도 많이 보이는데 장점이 뭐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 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여기 베뉴브 해운대의 가장 강력한 장점으로는 부산 2호선 벡스코역과 연결이 된다는 점입니다. 부산도 지하철이 촘촘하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역과의 거리가 엄청 중요한 시대가 되었는데 2호선 벡스코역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일대가 중요한 게 부산 일대에서 사람들이 몰리는 입지 권역에 있다 보니까 관심이 쏠리고 수요가 몰릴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이 일대에 평이 좋은 학교들이 다시에 있기도 해서 장기적인 접근으로 괜찮다고도 하는데 부산 내에서 학업 성취도가 높은 학교로 꼽는 해운대중, 해운대여중, 해강중, 부산센텀여고, 센텀고 등이 가깝고 센텀시티, 마린시티, 재송동의 명문 학원가도 인접해 있고 초등학생이 다닐 강동초교도 여기 베뉴브 해운대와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여기를 장기적인 투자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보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13억은 너무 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잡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저희는 여긴 결국에는 완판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입지가 꼭 필요하신 분은 청약을 넣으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 13억 13억이라는 분양가가 부담이 덜하신 분들은 넣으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해운대구에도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단지들 많으니까 차라리 거기를 노려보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여기가 29년 입주하는 최신축이라 확실히 실거주 만족도는 높을 겁니다. 하지만 부산도 해운대구도 아직 어정쩡한 단지는 미분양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차라리 그런 곳도 알아보시길 추천을 드리는데, 부산에서는 아무래도 바다와 연관이 되어야 가격도 많이 오르고 사람들의 수요가 많이 몰립니다. 남천 리미티드 서밋은 입지가 그닥 좋지는 않고 분양가도 많이 비쌌지만 결국 바다뷰라는 점 때문에 완판이 되었다고 보는데, 그렇다고 그 물건이 수익률이 좋을지는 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분양가가 너무 올랐다고 가격이 비싸다고 손 놓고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분양가는 계속 올라갈 거고 부산 전체적으로도 입주 물량이 부족한 시점이 오기 때문에 내가 실거주할 집은 꼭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서울권은 다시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 가격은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신고가 거래는 규제가 나오든 대출이 줄어든 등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국 이유를 따지고 들어가 보면 희소성과 불안함으로 귀결됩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지금의 불안한 부동산 시장 대응을 잘하시길 바랍니다. 부산 최고 분양가 청약 경쟁률 22.6대 1, 1169일 만에 부산 집값 하락 멈췄다. 최근에 이런 기사들 부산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남천동 서밋 엄청 15억이 넘는 분양가에도 15,000명 이상이 청약을 넣어서 충격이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부산도 집값, 전세가 둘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즘 청약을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부산으로 부동산으로 돈 벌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선생님은 요즘 부산 부동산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렵습니다. 아무리 투자를 많이 해봤다고 해도 지금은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시장 상황은 아닌데 이런 시국에 베뉴브 해운대 청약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분양가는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숨만 나오지만 이걸 무시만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부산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 사실 해운대구 KB 매매지수를 보시면 떨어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안정적으로 바닥으로 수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전세는 이미 반등에 성공해서 조금씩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7월에 분양한 르엘 리버파크 센트럴 경쟁률 5대1이 뭐냐 망했다 했었고, 서밋 리미티드 남천 15억인데 누가 사냐 했었습니다만 20대 1이 넘는 경쟁률의 계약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래서 해운대도 불안한 상황이 되었는데, 네? 그럼 이번에 베뉴브 해운대 청약 넣으실 거라고요? 사실 나쁘지 않고 적극적으로 검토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여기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분양가 너무 비싸다, 여기 잡으면 후회한다 이야기 하시던데 그럴만도 한 게 분양가를 보시면 전용 59제곱미터는 8억 2천만원대에서 8억 8천만원까지, 전용 84제곱미터는 12억 중반대에서 13억 8천만원대까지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발코니 확장비는 2천만원 수준입니다. 그나마 시스템 에어컨은 발코니 확장이면 무상이긴 하지만 이것저것 하면 4에서 5천만원은 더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라 평균적으로 13억 중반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가격 어떠십니까? 괜찮으신가요? 사실 13억이라는 돈 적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 베뉴브 해운대가 장점도 많기 때문에 완판이 된다는 말도 많이 보이는데 장점이 뭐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여기 베뉴브 해운대의 가장 강력한 장점으로는 부산 2호선 벡스코역과 연결이 된다는 점입니다. 부산도 지하철이 촘촘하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역과의 거리가 엄청 중요한 시대가 되었는데 2호선 벡스코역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일대가 중요한 게 부산 일대에서 사람들이 몰리는 입지 권역에 있다 보니까 관심이 쏠리고 수요가 몰릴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이 일대에 평이 좋은 학교들이 다시에 있기도 해서 장기적인 접근으로 괜찮다고도 하는데 부산 내에서 학업 성취도가 높은 학교로 꼽는 해운대중, 해운대여중, 해강중, 부산센텀여고, 센텀고 등이 가깝고 센텀시티, 마린시티, 재송동의 명문 학원가도 인접해 있고 초등학생이 다닐 강동초교도 여기 베뉴브 해운대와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여기를 장기적인 투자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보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13억은 너무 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잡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저희는 여긴 결국에는 완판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입지가 꼭 필요하신 분은 청약을 넣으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 13억이라는 분양가가 부담이 덜하신 분들은 넣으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해운대구에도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단지들 많으니까 차라리 거기를 노려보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여기가 29년 입주하는 최신축이라 확실히 실거주 만족도는 높을 겁니다. 하지만 부산도 해운대구도 아직 어정쩡한 단지는 미분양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차라리 그런 곳도 알아보시길 추천을 드리는데 부산에서는 아무래도 바다와 연관이 되어야 가격도 많이 오르고 사람들의 수요가 많이 몰립니다. 남천 리미티드 서밋은 입지가 그닥 좋지는 않고 분양가도 많이 비쌌지만 결국 바다뷰라는 점 때문에 완판이 되었다고 보는데 그렇다고 그 물건이 수익률이 좋을지는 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분양가가 너무 올랐다고 가격이 비싸다고 손 놓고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분양가는 계속 올라갈 거고 부산 전체적으로도 입주 물량이 부족한 시점이 오기 때문에 내가 실거주할 집은 꼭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서울권은 다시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 가격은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신고가 거래는 규제가 나오든 대출이 줄어든 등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국 이유를 따지고 들어가 보면 희소성과 불안함으로 귀결됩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지금의 불안한 부동산 시장 대응을 잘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부산 베뉴브 해운대 청약 정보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